안녕하세요, 대인리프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동양기계 TYM 지게차의 소개 영상입니다. TYM은 지난 70년간 농기계를 생산해왔으며 이번에 새로 지게차를 런칭하였습니다. 새로 런칭한 TYM의 지게차는 중국의 1위 기업 헨리사와의 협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TYM 지게차의 장점은 편안한 운전석과 넓은 시야, 간편한 정비로 손쉬운 관리, 배터리 소모를 낮춰 높은 효율성을 높였으며 작업의 안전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자피 컨트롤러를 선택하였으며 마스트 및 조향 axle의 쿠션 기능을 더하였습니다. 작아진 핸들과 넓어진 마스트가 운전자의 시인성을 확대하였습니다. 운전자의 작업 조건에 따라 세 가지 모드를 선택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편리합니다. 틸트 실린더를 발판 아래로 내려 운전자 작업 공간을 확대하였습니다. 후면 상단 커버를 열고 펌프 모터 및 컨트롤러를 수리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기본 force pull 레버를 장착하였습니다. 브레이크 에너지 재생 기술 적용으로 브레이크 작동 시 배터리 작동 시간의 연장에 도움을 줍니다. 오버헤드 가드는 안전성을 강화하였으며 배터리는 국산 및 수입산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게차는 1.5톤부터 1.8톤, 2톤, 2.5톤, 3톤, 3.5톤이 있으며 마스트는 기본 마스트, 3단 마스트가 있습니다. 동양기계에서 농기계가 아닌 다른 지게차 또 굴삭기를 생산함으로써 더욱더 21세기를 리더해 나가는 글로벌 종합 메이커가 될 것 같습니다. 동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대인리프트가 되겠습니다.